저희가 흔히 말하는 빼빼로 많이 받으셨나요?
많이는 아니지만 친구들에게 몇 개 받았습니다.
인기가 좋으신가 봐요.
입니다. 표정 선배는 많이 받으셨나요?
저는 가볍게 노코멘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저희가 빼빼로 데이라고도 하지만 가래떡 데이라고도 하잖아요.
네.
그래서 오늘 점심 때 떡볶이가 나온 거 아닌가 싶습니다.
아, 그런 것 같기도 하네요. 그렇게 생각해보니까.
오늘 떡볶이에 있는 치즈떡이 너무 맛있었어요.
아, 맞아요. 그리고 고구마 떡이랑 별 모양 떡도 되게 맛있었습니다.
되게 귀여운 떡들로 가득 찬 점심이었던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매년 11월 11일이 올해 한 연이 끝나기 50일 전이라고 하는데요. 이 사실 알고 계셨나요, 혹시?
진짜요? 전 오늘 방송을 통해서 새로운 지식을 얻어가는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은 알고 계셨나요? 그렇군요. 저희가 벌써 추워지고 있잖아요.
네.
그리고 또 이번 주 목요일이면 수능이라고 하는데 수능 날이 사실 가장 춥대요.
와. 아, 맞아요. 저 일기예보 한번 본 것 같아요.
오늘도 약간 쌀쌀한 기운이 있는데 월요일, 화요일까지는 그래도 어느 정도 버틸 수 있을 것 같아요. 수요일은 비가 올 것 같고요. 가장 추운 목요일에는 8도까지 떨어진다고 합니다. 0도까지 떨어지고 가장 높은 최고 기온이 8도라고 하네요.
와, 10도가 안 넘어가는 날씨라니 정말 단단히 입고 나가셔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이 일기예보보다 저희가 느끼는 추위는 더 춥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들도 교복을 입고 계실 텐데 좀 더 따숩게 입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혹시 주연 학생 오늘 듣고 싶은 곡 있나요?
저 따로 생각해온 곡은 없긴 한데 혹시 표정 선배는 듣고 싶은 곡이 있으신가요?
저는요, 혹시
네.
클로저이라는 노래 아시나요?
제목은 한번 들어본 것 같아요.
엄청 인기 있는 팝송인데요. 제가 요즘에 이 곡에 빠져 있습니다.
네. 음.
여러분들도 함께 듣고 오실까요?
이 노래 어떻게 들으셨나요?
아, 저는 제가 제목만 듣고 한번 제목만 들어본 노래다 싶었는데 막상 노래를 듣고 나니까 아, 이게 클로저이구나 라는 노래를 클로저라는 노래를 제대로 알게 된 것 같아서 좋았습니다.
맞습니다. 이 노래 진짜 좋고요. 공부가 안 될 때 가끔씩 듣기도 합니다.
<laughs> 네, 비트가 되게 산뜻하고 좋은 것 같아요.
저는 팝송을 들을 때 가끔씩 가사 해석을 다 해보거든요.
오, 네.
클로저이라는 노래 가사 해석을 알고 싶은 분들은 검색을 해보면 나옵니다. 아, 그거 아시나요?
네?
이번 주 목요일이 수능이기도 하지만 저희 영선중학교 학생들이 시험을 보기 약 3주가 남았다고 하는데요.
네. 와,
사실 누구에게는 길기도 하고 누구에게는 짧기도 한 시간인 것 같아요.
그렇죠. 사람마다 다 다르게 느껴지는 남은 시험 기간 동안 다들 열심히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제 정말 너무 이번에 빨라서 멘붕이 살짝 온 상태이기도 한데요. 이번 시험은 꼭 잘 보기 위해서 함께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저희가 시험 기간이면 주연 학생은 놀러 가시겠네요?
네. 아마도 그럴 것 같은데 확실한 정보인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알기로는 1학년 담임 선생님들께서 우리 학생 여러분들이 어디를 가야지 정말 즐겁고 알찬 시간을 보낼 수 있을지 고민을 엄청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음.
저희한테도 너희 1학년 때 갔을 때 어디가 가장 좋았니? 라는 질문을 하루에 여러 번 듣는 것 같아요.
오, 전 그런 줄도 모르고 그냥 좋은 데 가겠지 이러고 있었는데 선생님들이 그런 수고를 하고 계시는지 오늘 알았습니다.
혹시 이 방송을 통해서 주연 학생이 가고 싶은 공간이 있는지 물어보고 싶네요.
그래도 너무 멀지 않은 곳에서 재밌게 친구들과 우정을 쌓을 수 있는 곳이라면 아마도 전주 한옥마을이 제일 괜찮은 공간이지 않나 싶습니다.
전주 한옥마을 하면 정말 유명한 닭꼬치집이 있는데요.
어,
거기를 꼭 가보셨으면 하겠습니다.
충고 잘 새겨 듣겠습니다.
<laughs> 혹시 닭꼬치 좋아하시나요?
완전 좋아하죠. <laughs>
누구에게나 정말 즐겁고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간식일 거라 생각하는데요.
네.
혹시 오늘의 하루를 표현해 보자면 어떤 문장을 만들고 싶으세요?
오늘의 하루요.
네.
오늘은 첫 주의 시작이 월요일이기도 하니까 약간 산뜻하게 생각나서 레몬 샤베트가 생각나는 것 같아요.
레몬 샤베트 너무 먹고 싶은데요.
<laughs> 레몬 샤베트 하면 그래도 추운 것도 생각이 나니까 오늘 날씨에 이렇게 비교? 아니, 비교할 수 있을 만한 음식인 것 같아요.
이쯤에서 저희가 오늘 약간 기분이 좀 스페셜하지 않나요?
아, 그렇죠. 오늘 좀 기분이 스페셜한 것 같습니다.
왠지 월요일이어서 피곤할 것 같은데 기분은 좋고 날씨가 살짝 쌀쌀하긴 한데
햇빛은 좋고.
그래서 저희가 듣고 올 노래 뭐죠?
저희가 듣고 올 노래는 바로 So Special입니다. 아, Feel Special입니다.
맞습니다. 트와이스 노래라고 알고 있는데요. 저희 반 학생 중에 트와이스 노래를 정말 좋아하고 트와이스 분들을 엄청 좋아하는 학생이 있는데 그 학생을 위해서 Feel Special을 듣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진짜 할 말이 없다.
주연 학생 어떠세요? 노래를 듣고 오니까 약간 스페셜한 날이 됐나요?
네, 그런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 반뿐만 아니라 모든 반에
네.
행사 일정표가 붙어 있잖아요.
아, 네네.
제가 알기로는 다음 주 월요일에 음악회를 보러 간다고 하는데요.
음,
혹시 주연 학생 음악 듣는 거 좋아하시나요?
당연하죠. 음악 들으면서 이렇게 침대에 누워있는 거를 정말 좋아합니다.
맞아요. 음악을 듣다 보면 그 음악과 함께 약간 꿈속으로 날아가는 기분?
맞아요. 몽환적인 느낌? 그런 느낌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주연 학생 혹시 그거 아시나요?
네? 뭐 말씀하시는 거죠?
내일이면 영선 통통에서 행사를 진행한다고 해요.
네, 맞아요. 생각해보니까 학교 칠판 앞에 붙어있는 걸 본 것 같기도 해요.
맞습니다. 내일 영선 통송에서 준비한 행사가 이루어진다고 하는데요.
네.
혹시 아직 모르시는 분들은 자기 반의 칠판 앞에 보시면 영선 통통에서 제작한 포스터와 함께 어떤 행사를 하는지 설명이 쓰여져 있는데요. 여러분들도 내일 학교 교내에서 행사하는 거니까 많은 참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참여하러 갈 테니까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선물로 겨울에 꼭 필요한 뜨끈뜨끈한 핫팩과 맛있는 젤리를 준다고 하는데요.
더더욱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저처럼 수족냉증 있으신 분들은 가셔서 핫팩으로 손을 착착 해주면 좀 나아지더라고요.
네, 핫팩으로 이제 손을 따뜻하게 해야 될 만큼 날씨가 많이 추워졌잖아요.
그래서 저희 학교가 또 준비한 게 하나 있더라고요.
네, 바로 겨울 생활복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저희 후드집업이 이제 생활복으로 나왔잖아요.
맞아요. 마이 대신 입을 수 있다고 하는데요. 주연 학생 사셨나요?
저는 아직 가격이 조금 부담돼서 아직 사진 않았는데 친구들이 입는 걸 보고 한번 구매를 고민해 볼 예정입니다. 효정 선배는 구매하셨나요?
저는 디자인을 사실 아직 못 봐서 구매한 친구가 있다면 저도 그 친구 디자인 한번 보고 약간 살까 말까 고민 중이기도 해요.
네, 그리고 어제 비가 엄청 싹 내렸다가 싹 갔잖아요.
맞아요. 학교로 다시 돌아오는데 천둥이며 번개며 진짜 우르르 쾅쾅하고 또 캐리어를 들고 기숙사까지 <laughs> 올라오는데 비가 와가지고 비를 다 맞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저희 1학년 면학실에서는 천둥 소리가 정말 크게 나서 한바탕 소란이 일어났었는데 혹시 2학년 면학실에서도 그렇게 소란이 일어났었나요?
저희는 천둥 번개가 치는 것 보이고 또 듣기도 했는데 소라는 일어나지 않고 다들 <laughs> 와, 천둥이랑 번개가 치네. 와, 약간 이런 식으로 넘어간 것 같아요.
역시 영선에서 1년 더 사셨으니까 대처하는 방법도 다른 것 같아요. 다시
앞으로 비가 올 일도 많은 것 같고 날씨가 점점 추워지니까 여러분들도 그에 대비할 수 있는 아우터 하나쯤은 있어도 될 것 같아요.
네.
그럼 이제 저희 방송도 슬슬 마무리할 것 같습니다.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벌써 시간이 다 됐는데요. 주연 학생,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함께 방송을 한번 더 해보고 싶은데요.
네, 저도 태상 선배랑 방송하니까 정말 재밌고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추운 날씨 이겨낼 수 있도록 다 함께 체력도 으쌰으쌰 옷도 두둑히 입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상으로
지금까지 가로사의 김주영,
김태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